오늘은 그 삼덕항 통영의 삼덕항 방파제에 잠깐 나왔습니다. 옛날부터 여기 학꽁치가 붙어 있다고 해서 일단 지금은 이제 사람들이 거의 없는데 요 고기가 좀 있는지 보기도 하고 좀 해가 지면 잠깐 이제 볼락 낚시도 좀 할까 해서 삼덕 방파제로 왔습니다. 지금 오늘은 보니까 아직까지 사람이 아무도 없네요. 그러면 학꽁치는 <laughs> 지금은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좀 늦게 도착해서 지금 한 5시 정도 됐거든요. 조금 늦게 도착하긴 했는데, 저번에는 밤에 이렇게 왔었고 올해는 이렇게 낮에 이렇게 도착해서 일단은 상황이 어떤지 한번 이제 알아볼 예정입니다. 저번에 저기 갯바위 쪽에서도 이제 해봤는데 그때는 이제 볼락이 없었고 오늘은 보니까 저 방파제 끝쪽에도 사람이 없고, 저기 중간점에 이제 낚시하시는 분이 한두 분 계시네요. 일단 상황이 어떤지 잠깐 한번 알아보고 이제 계속 하든지 옮기든지 그런 식으로 하겠습니다. 하여튼 전반적인 모습은 저쪽이 이제 삼덕항 내항이 되겠고, 이쪽이 이제 외항 쪽입니다. 저쪽 외항 쪽 부분은 저기 양식장 같은 것들도 앞에 좀 많이 있네요. 일단은 사람들이 없는 걸로 봐서 학꽁치가 들어오고 그러지는 않는 것 같은데 저쪽 분들한테 한번 물어보도록 할게요. 저분들이 이제 말씀하시는데 지금은 여기 학꽁치가 없고 그 장군봉하고 연명방파제 그쪽으로 가면 사람들이 많을 거라고 이야기를 해주네요.
일단 시간이 별로 없긴 한데 그래도 이제 제가 뭐 새우를 사놓은 게 있어가지고 오늘은 그냥 그걸 소비한다 생각하고 이제 이렇게 왔거든요. 그래서 일단 그러면 장군봉 또는 뭐 연명 방파제 쪽으로 한번 가서 학꽁치 상황이 어떤지, 또 사람들이 좀 있는지 한번 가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이제 연명 방파제인데 사람들이 제법 있네요. 여기는 고기가 좀 나올까요? 사실은 달아항에 많이 나온다는 말은 들었는데 한번 어떤 상황인지 잠깐 보고 가겠습니다. 여기는 그래도 사람들이 제법 많이 출조를 나와 있네요. 지금 여기도 물이 많이 비어 있는 상태입니다. 학꽁치 집이긴 한데 원래 있어야 되구나. 와, 학꽁치 많다. 이거 오늘 다 잡으신 겁니까? 씨알도 좋네, 크다. 지금 끝에 다 학꽁치 낚시를 하시네요.
좀 나오니까, 나오네. 시각이 끝에 있는 분은 조금 잡으신 것 같습니다. 그럼 저도 한번 채비를 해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장타를 던지시고 하는 것 같고 저 끝부분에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저도 한번 확인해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달아항 방파제로 나왔습니다. 근데 연명보다는 여기는 이제 사람들이 많이 빠지고 사람들이 없네요. 이러면 아마 학꽁치가 들어오지를 않았는지 연명으로 가는 게 더 나을는지 모르겠습니다. 시간이 지금 너무 없는데 제가 이거 탐사하다가 그 시간을 다 보낼 것 같네요. 저분들은 좀 뭐 낚으시는 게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럼 한번 가서 상황 알아보도록 할게요. 저 끝에서 몇 분 하고 계신데 이쪽에는 아직 학꽁치는 안 들어온 것 같기는 하고, 학꽁치가 지금은 연명에 붙은 것 같네요. 그러면 다시 연명으로 옮겨서 잠깐 학꽁치 낚시해보고 또 볼락 낚시도 할 수 있으면 잠깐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런 데서도 이거는 학꽁치 낚시를 하는 적인 것 같은데 오늘은 연명 쪽으로 학꽁치가 붙었는지, 학꽁치 미끼가 말랐네요. 이쪽 부분인 것 같은데 어떻게 할까요? 연명으로 갈까요? 여기서 할까요? 여기는 저기 보니까 갯바위 같은 것도 좀 있어서 나중에 볼락 낚시하기도 괜찮을 것 같고, 근데 밑에 밧줄 같은 것도 좀 있고, 근데 집어낸 작은 고기들은 제법 보여서 볼락 낚시는 좋을 것 같네요. 그럼 볼락을 생각하고 혹시 모를 학꽁치 들어올지, 일단 연명으로 가서 학꽁치 하고 이쪽으로 와서 볼락을 나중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연명 방파제의 밤 모습입니다. 조금 늦게 오는 바람에 학꽁치 전혀 입질을 받지 못했네요. 하여튼 오전이나 피딩 시간에 맞춰서 와야 손맛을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 캠 나가시는 분들은 저 끝에 계시던데 제법 좀 잡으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는 시간에 맞춰서 좀 일찍 오셔서 낚시를 하시면 아마 손맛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볼락하는 분들은 안 보이시던데, 일단 중간에 가로등들이 몇 군데 켜졌고, 해서 아마 여기 볼락도 가능할 것 같아서 올해는 못하고 그냥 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만 하여튼 탐사 겸 쭉 한번 대트라 이쪽 외항 쪽으로 한번 볼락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채비해서 통영 여기는 이제 볼락이 지금 어떤 상태인지 잠깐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기 연명방파제에도 볼락이 이쪽 그 등대 맨 끝쪽에 여기 내항 쪽 모서리 부분인데, 지금 그 집어등을 켜니까 상당히 이제 고기들이 많이 모이거든요. 그래서 볼락들이 이제 많이 모입니다. 도독해서 이제 당겨 보니까 상당히 작은 젖불이 하나 올라왔네요. 그래도 여기까지 와서, 통영까지 와서 통영 젖불 얼굴 보니까 좋습니다. 살짝 큰 사이즈도 보이는데 일단 얘 보내주고 큰 사이즈들도 물지 한번 시도해 볼게요. 살짝 볼락이 뜬 상태라서 조금은 이제 띄운 상태에서 감으면 반응이 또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계속 한번 해볼게요. 조금 사이즈가 커졌다 했더니 쏨뱅이가 올라왔네요. 얘도 뭐 사이즈는 완전히 이제 작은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도 계속 고기들이 또 집어도 되고 또 모습을 보여주니까 기분은 좋네요. 자, 이제 한 두어 마리만 더 잡아보고 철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직 통영의 사이즈는, 볼락 사이즈는 아직 젖불 상황이고 큰 고기들이 잘 안 보이네요. 쏨뱅이입니다. 진짜 딱 고만고만한 애들만 계속 올라오네요. 무는 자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저 앞에 집어가 된 부분에서 물골처럼 약간 한 2, 3m 앞부분에 애들이 이제 좀 깊은 부분에 이렇게 있는지 그 부분에 지날 때만 이제 도독하는 입질이 오고 거기서 이제 얘들이 자꾸 무는 것 같습니다. 거기가 좀 얘들이 집어가 돼 있는 부분인 것 같네요. 일단 얘 보내주고 또 계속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랜만에 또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다 사이즈가 젖불이네요. 그래도 도도독 이렇게 손맛을 볼 수 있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연명방파제에도 볼락 젖불들은 있다는 거 알려드리고 오늘은 이 정도 하고 마쳐야 되겠습니다. 오늘은 그렇게 겨울인데도 날씨가 많이 춥지는 않네요. 여러분들도 가까운 방파제나 이런 데서 또 낚시를 통해서 손맛도 느끼고 또 행복도 느끼시면 좋겠습니다. 볼락이 너무 눈도 그렇고 또 피부도 그렇고 그 무늬도 그렇고 너무 이쁩니다. 또 이 낚시가 아니면 만나지 못했을 텐데 낚시를 통해서 볼락의 예쁜 모습들도 만나고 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겨울에는 또 고기도 많이 없는데 이런 겨울에도 이런 기쁨을 주는 볼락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저는 여기까지 하고 퇴근하도록 할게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